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자로 이 시간 앉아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의 전체 주제가 예배에 대한 부분이고, 특별히 예배자로서 마음가짐, 바른 예배, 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배 드림에 대한 고백에 대한 주제입니다. 아시듯이 레위기는 레위 지파를 가슴에 두고 기록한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는 아브라함의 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특별히 구별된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세상 일하는 지파가 아닙니다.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고 찬양대 역할을 해야 되고 성소를 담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성전을 관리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예배와 관련된 하나님을 온 백성이 섬기는데 온 정성 다 할 수 있도록 구별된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 가운데 특별한 지파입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로 살아야 되고 은혜에 감동되고 은혜의 도구가 되고 은혜 가운데에 힘을 얻어야 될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사실 여기 앉아있는 예배자인 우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눈물 가운데 헤매했던 욥이 그랬습니다. 죄 짓고 실패했던 다윗이 그랬고, 그리고 수많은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대표적인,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사람이 유대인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아서 하나님 이름에 대해서 알았고 예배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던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에 나온 여자와 남자 이야기를 우리는 압니다. 삼 장에는 밤중에 찾아온 유대인 니고데모라고 하는 남자 이야기입니다. 사 장에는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 만나는 장면 나옵니다. 그 여인도 니고데모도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인생 됐습니다. 여지껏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는 아는 것을 예, 예배하지만 내가 보니까 너희는 예배에 대해서 모른다. 예배의 참뜻을 모르고 예배의 감격을 모르고 예배의 은혜를 모른다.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고 그 은혜 받아가지고 새 감동 속에 살지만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르는 가운데 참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설교자입니다. 예배 집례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제사장 역할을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이 배출된 지파요, 찬송하는 지파요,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이요, 그리고 정말 성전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레위기 전체 주제가 거룩입니다. 그리고 성결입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아, 곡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 곡식 예물과 관련된 소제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고운 가루가 되지 않으면 안 됐어요. 기름으로 드리지 않으면 안 됐어요. 그러니까 기름이 되는 비결도 고운 가루가 되는 그 과정도 우리 예배자 입장에서 잠깐 봤습니다. 오늘은 짐승으로 드리는, 불로 태워드리는 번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섯 가지 제사 드리는 방법 가운데 오늘은 가장 중요한 번제에 대한 이야기인데, 번제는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많이 상징합니다. 대신 우리 죄값 따라서 제물이 되신, 희생양이 되신, 어린 어린 양이 되셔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장 많은 부분이 묻어나 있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아, 오늘날 우리 표현으로 말하면 이 다섯 가지 제사는 예배라고 우리 이렇게 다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요나가 그랬어요. 욥이 그랬어요. 삶에 실패했을 때, 고난 가운데 빠졌을 때 새 힘 얻어야 되고 새롭게 거듭나야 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 첫 단추 출발은 예배예요. 넓은 의미로 예배는 삶 자체가 예배입니다. 넓은 의미로 기도는 삶 자체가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기도와 예배의 관점은 그런 넓은 의미 말고 특별히 구별되고 구별된 성소에서 제단에서 드려진 예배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늘 번제입니다. 번제는 짐승을 잡아가지고 나 대신, 내가 제물이 돼야 되는데 나 대신 양이나 소나 비둘기가 제물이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예배에 어떤 입장에서 어떤 마음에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예배를 기쁨으로 받으시고 그 예물이, 예배가 향기로운 예배 될 수 있을까? 이 예배를 드림으로 새 힘을 얻고 이 예배 가운데 하늘문이 열리고 이 예배 가운데 말씀이 역사하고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과연 오늘 예배 가운데 있을까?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까?
예배 성공은 삶의 성공이라고 우리 주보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예배 실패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에요. 구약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우리 레위기 뒷부분에 나옵니다마는 온 백성들 대표해가지고 지성소에 대제사장이 들어갑니다. 에봇을 입고 들어가잖아요. 그 에봇 사방에 단추가 달려 있잖아요. 방울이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모든 백성 대신하여 우리를 포함한 예배의 대표자로 지성소 안에 들어갑니다. 그 두려움, 그 감격, 그 영광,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딸랑딸랑딸랑 방울 소리가 들립니다. 그 과정은 하나님 지금 우리 예배를 받으신다. 예배가 진행된다. 우리 대신에 들어가신 대제사장이 지금 온 마음 정성 뜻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하나님께 예물을 지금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이 아직까지 받으신다. 이 예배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근데 어느 순간 뚝 그 소리가 그치면 온 백성은 두려움 가운데 엎드리게 돼 있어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대제사장을 죽였으니까요. 예배 안 받으신 거죠? 제물을 안 받으신 거죠? 안 받는 단계에서 끝난 게 아닙니다. 다음 사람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죄가 누구에게 있느냐? 누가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않았느냐? 누가 올바른 제물이 되지 않았느냐? 반드시 찾아내게 돼 있습니다. 그런 두려움, 그런 떨림. 그리고 여러분, 예배를 온전히 마친 가운데 아, 방울소리 딸랑딸랑 하면서 요란한 에봇 위에 달린 방울소리 울리면서 아, 지성소 앞을 나오는 제사장을 만났을 때 온 백성이 하는 거 뭐였겠어요? 두 손 들고 감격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제사를 받으셨다. 하나님 우리 제사장 살려주셨다. 우리를 받으셨다. 그때 찬송이 감격의 찬송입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드려온 찬송이 그래야 돼요. 우리 찬양대 찬송이 그래야 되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아, 영으로 임재하셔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제물로 받아주심에 대한 감격으로 이 성전을 나서야 돼요. 그 예배에 실패한 자가 요나였습니다. 그 예배에 실패한 자가 욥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 물고기 뱃속에서 다른 거 다 젖혀놓고 오늘 본문과 관련된 고백이 하나 나오는데, 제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저를 다시 한번 받아주시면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그 성전은 뭐 하는 곳이라고요? 예배드리는 곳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를 체험하는 거요. 하나님께 온 마음, 뜻, 정성 다해서 찬송 드리는 곳이요. 내가 주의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수가성 우물가에 만난 여인, 야곱의 자신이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가 여지껏 드렸던 제사나 예배, 진정과 신령으로 드린 예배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면서도 죄 지었고요. 그러니까 산 제물 된다고 고백하면서도 남편을 다섯 여섯 막 바꿔가면서 세상 가치로 살았고요. 동네에 어울려 사는 삶 속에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낸 인생이 아니라 부끄러워서 물길로 대낮에 나올 수도 없는 외톨이 인생이, 저 이방인족 얘기한 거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지껏 드렸던 주님을 다시 우물가에서 만나기 전까지의 여인은 참된 예배 드린 인생 아니었어요. 니고데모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나 밤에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와서 참 진리가 뭐고 예배가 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전까지 그의 인생은 참 예배 아니었어요. 이쯤에서 제가 설교자로서 여러분 이 목사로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의 예배는 참된 예배입니까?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고 새 힘이 솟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그 말씀의 감격 속에 찬송하는 살아있는 예배입니까? 형식의 예배입니까? 너희는 거룩하라. 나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니라. 레위인은 구별돼야 돼요. 성도는 구별돼야 돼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실패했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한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딱 합한 자라. 내가 이를 통하여 내 뜻을 이루리라. 다윗 죄 지었잖아요. 실패했잖아요. 오늘 표현으로 하면 예배 실패한 자잖아요. 가증하게 예배 드렸잖아요. 밧세바 범하고 하나님 속이고 그런 가운데서 제사장 앞에 섰고 그런 가운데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르신다고 생각했잖아요. 가증스러운 예배자였어요. 근데 시편 오십일 편을 읽어보세요. 회개 눈물을 흘립니다. 예배자의 대상 되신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그는 회개하면서 새롭게 갑니다. 그래서 비록 죄지었지만 예배 승리자가 됩니다. 참된 예배 드리면 힘 솟습니다. 참된 예배 가운데 말씀이 임하면 능력 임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 드리면 여러분 선하고 복된 도구 됩니다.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고백자 되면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 참 예배를 우리가 못 드린다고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 예배를 우리가 모른다고 하는데 슬픔이 있어요. 그 예배를 드리지 못함에 대한 부끄러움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나누자고 하는 겁니다. 칠월은 수련의 달입니다. 회복의 달입니다. 위로부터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며 우리는 그 은혜를 담는 그릇으로 살아야 됩니다. 신령하고 복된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담아야 돼요. 그러려면 안과 겉을 깨끗하게 드리는 그릇 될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거룩하게 거룩하게 내가 산 제물 돼야 돼요. 바른 예배 드려야 돼요. 앞에서 보면 가관이 아닌 일들이 많습니다. 과연 저분이 예배자일까? 예배자 아닌 사람 많아요. 예배자의 자세로 앉아있지 않은 사람 많아요. 참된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과는 너무 거리가 먼 구경자들 많아요. 오늘 예배에 대해서 우리 번제와 관련돼서 몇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번제는 짐승으로 드리는데 제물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에 우리 대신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제물 되신 것처럼 죄 지을 때마다 우리는 심판의 제물이 돼야 돼요. 사랑 많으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우리 용서하시기 위하여 사람 대신 나 대신 죄 지은 죄인 된 나 대신 소가 죽게 만들었어요. 양이 대신 죽었고 비둘기가 죽었어요. 여기도 제가 봐서는 여러분 형편을 대충 아니까, 적어도 여러분의 담임하는 목사니까 여러분의 경제 수준 제가 압니다. 여러분의 형편도 알고 지식 수준도 알고 어떤 부분의 영적인 수준도 저는 받은 은사 따라 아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를 끌고 와야 될 사람과 양을 데려와야 될 사람과 비둘기 들고 와야 될 사람 누군지 압니다. 부의 수준은 다 다를 수 있어요. 형편은 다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신 건 다 소 몰고 오라, 그거 아닙니다. 양을 끌고 올 사람, 심지어는 너무 가난해서 비둘기 한 마리 들고 올 사람, 하나님은 아세요. 중요한 건 뭡니까? 소가 됐든 비둘기가 됐든 가난한 자가 됐든 부자가 됐든 잘난 사람이 됐든 못난 사람이 됐든 공통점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한번 받아실까요? 흠 없이 나오라.
흠 없는 제물 가지고 오면 안 돼요. 아무리 소를 열 마리 끌고 왔다 할지라도 성경이 말하는 제물로 써야지 될 그 기준점인 흠이 있는 것 끌고 온 그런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가난해서 드릴 것 없어가지고 비둘기 한 마리 들고 왔다 할지라도 그 비둘기가 흠 없는 정결한 제물로 내 손에 들려있다면 하나님 기쁘시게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공통점이 뭐라고요? 흠 없는 것 가지고 오라. 여러분의 제물은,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예물은 흠 없다고는 구별하는 겁니다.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올 때 왜 옷차림을 살펴야 되는가? 예배 올 때 내 삶을 왜 살펴야 되는가? 흠 있는가 없는가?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있는가? 흠 없이 나오라. 흠 있는 거 받지 않으세요. 일부 예배 때 제가 그런 얘기도 한번 나눠봤어요. 세상 가치 가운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옷이 날개라. 사람 만날 때요. 사람 만날 때도 어떤 옷 입냐, 어떤 패턴으로 입냐에 따라 아, 인상이 달라집니다. 근데 예배는 누구 만나러 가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사람 만나러 가는 거 아닙니다. 예배는 주권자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내가 제물 되어서 드려지는 이 예배가 제사 되어서 산 제사 받으시기를, 산 제물로 나를 받으시기 원하셔서 좌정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를 살피지 않고 예배에 나온 것은 흠 있는 자로 나오는 겁니다. 번제의 특징은 반드시 흠 없는 것 가지고 와야 됩니다. 흠 있으면 받지 않으세요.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배 나올 때 여러분 삶을 살피세요. 마음을 살피세요. 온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서 내가 산 제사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예배 왔냐? 여러분, 주말 저녁 늦게까지 영화 보다가 막 헐레벌떡 예배 시간 맞춰 온 건 자기를 구별하고 살핀 것 아니에요. 그 제물 될 수 없어요. 제가 전제합니다. 앞으로 한번 보실래요? 나는 그래도 은혜가 안 됩니다. 그래도 예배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감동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 가슴을 감동 못 시킵니다. 그런 사람 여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한번 가만 지금부터 따져보세요. 구별하고 오셨나요? 흠 없는데 제물된 심령으로 오셨나요? 그 첫 단추부터 걸린 사람 많을 거예요.
두 번째 단추입니다. 번제 드릴 때는 반드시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 뭐냐면 그 제물에다가 끌고 온 소가 있습니다. 끌고 온 양이 있고 손에 들린 비둘기가 있습니다. 그 머리에 손을 얹어야 돼요. 그 고백해야 돼요. 나 죄인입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 기회 주셔서 나 대신 이 소가 죽습니다. 그 머리에다 반드시 손 얹어야 돼요. 예배는 사실 죽음입니다. 나 대신 제물로 지금 올라가 있는 소가 나 대신 죽은 거예요. 양이 그냥 제물이 아니고 나 대신 죽은 거예요. 그 잡는 과정 속에 동참합니다. 아, 여러분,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어요. 반드시 번제의 특징은 피 흘림입니다. 피는 생명을 내놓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대신 소를 날마다 잡을 수 없으니까, 양을 날마다 드릴 수 없으니까, 그건 온전한 예배가 아니니까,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없으니까 영원히 영원히 날 위하여 제물 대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 흘림이십니다. 피 흘릴 때 그냥 피 흘리나요? 죽는 처참한 가정, 비명지름, 죽어가는 그 처참한 죄, 아, 심판에 대한 그 통고, 절규, 울부짖음 옆에서 보는 거예요. 죄짐의 무서움이, 그리고 죄사함의 은혜가 무엇인지, 제물이 된다고 하는 게 무엇인지 그 머리에 손을 얹고 애절하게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죄 지었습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이 소가 죽습니다. 이 양이 죽습니다. 날 받아주소서. 그 고백이에요. 다시요. 앞을 보세요. 그런 의미로 이 제물된 심정으로 지금 여기 앉아 계신가요? 아니요. 예배 보러 오지 마세요. 구경자가 되지 마세요. 예배는 구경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제물이 되는 겁니다. 그 머리에 손을 얹고 애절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예배 가운데서 정말 가관이 아닌 사람들 많아요. 제물이 어떻게 꿈틀거립니까? 제물이 어떻게 딴 생각합니까? 꿈틀, 꿈지락 꿈지락 하는 제물이 제사상 위에 올라갑니까? 아니요. 두렵고 떨림과 감격과 감격 속에 예배에 임하지 않은 여러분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하늘의 능력이 여러분을 감동할 수 없어요. 번제는 그런 것입니다. 번제는 피 흘림이 있습니다. 범죄는 내 대신 양이 죽고 소가 죽고 비둘기가 죽는 죽음의, 죽음의 현장입니다. 피를 사방에 뿌릴지니라.
그리고 제물된 그 제물을 준비하는 과정을 아까 레위지파가 대신해 줍니다. 근데 옆에서 봐요. 피가 사방에 튕기겠죠. 그렇죠? 근데요, 가죽을 벗깁니다. 반드시 가죽을 벗겨야 됩니다. 반드시 각을 떠야 됩니다. 반드시 내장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가슴을 열어 젖히고 그 속에 있는 추하고 더러운 모든 내장을 다 뽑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정강이뿐만 아니라 다리뿐만 아니라 속에 추하고 더러운 거 물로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그때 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준비가 그런 과정 거치고 있나요? 주여, 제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생명의 주권은 여호와십니다. 이 고백이요. 자, 그래서 아, 여기 보면 번제는 불로 태워서 드리는 겁니다. 물로 씻고 각을 뜨고 껍질을 벗기고 내장을 뽑아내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나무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태우는 겁니다. 설 익히거나 한쪽이 있고 한쪽은 안 익고 그러면 제물이 될 수 없습니다. 번제는 완전히 온전히 태워서 드린 제물이 번제입니다. 그때 향기로운 향기가 납니다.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 받으실까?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해 주셔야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면 참된 예배자가 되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천배 만배 억만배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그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신데, 거듭남의 첫 출발, 거룩함의 새 출발, 예배입니다. 설교자로서는 여러분에게 단언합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수준이 여러분 믿음 수준입니다. 예배당에 여러분 예배 드리는 그 수준이 여러분의 믿음의 수준이고 신앙의 수준이고 여러분 삶의 수준이고 하나님 앞에 있는 여러분의 모습의 그 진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온전치 못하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부모 두려워하겠어요? 사람 무서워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도 온 마음 뜻 정성 다하지 않는 자가 어떤 인생 앞에 성심성의껏 대할 수 있겠어요? 예배는 제물되는 현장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둘기 대신, 양 대신, 대신 죽어주신 감격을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속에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소를 들고 와야 될 인생이 있습니다. 달란트 많이 받았으니까요. 직분으로 따지면 대제사장 소 끌고 와야 됩니다. 가난하고 가난하고 불쌍한 인생은 비둘기 데리고 와야 됩니다. 소가 문제가 아니고 비둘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모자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소를 원하거나 비둘기 원하는 거 아닙니다. 그 정성과 고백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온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인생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뜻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예배 승리자로서 복받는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 대상을 알아야 됩니다. 예배를 받으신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예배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온 마음, 뜻, 정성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 향기롭게 받으시고, 오늘 그 본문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쁘게 받으시도록. 여러분 자녀에게 이걸 가르치십시다. 우리 믿음의 후대들에게 이걸 가르치십시다. 내 어떤 통장의 예치금보다 하늘나라에 쌓여있는 하나님의 그 달란트, 그게 더 귀합니다. 내가 배려할 수 있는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 아들과 딸에게 복 주실 것은 더 충만하고 풍부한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복 내주시면 때마다 시마다 사람 필요한 자에게는 사람도 붙여주실 것이고, 꼭 그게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 물질도 채워주실 것이고, 그게 진정 하나님의 계획이시라면 지혜와 명철도 더해주실 것이고 상황도 하나님이 주관해 가실 줄 믿습니다. 너가 거듭나야 하리라. 너 참 예배를 드려야 하리라. 너가 진실로 하나님을 만나야 하리라. 요한복음 사 장에 수가성 우물가 여인은 진짜 그 예배를 알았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말씀에 감동된 상황에서 이전 거 다 내려놓고 동네를 향해 뛰어가서 승리하는 인생 됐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는 니고데모, 예수님을 만났고 영생을 만났고 세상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참된 가치를 만나서 거듭난 인생 된 거 우리는 압니다. 오늘 칠월 예배를 드린 여러분, 우리 모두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참 예배자로, 참된 거룩한 구별된 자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제가 다시 고백합니다. 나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는 너희는 거룩할지니라. 자리에 일어나십시오.